안녕하세요. 요리를 사랑하는 여자 강혜정입니다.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. 정말 많은 분들께 선물을 해야 되는데요. 그 선물을 할 때 아주 기본적으로 정말 아는 맛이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? 호두 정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호두를 전처리하는 과정부터 맛있게 만드는 그런 과정까지 다 알려드릴게요. 호두, 물엿, 설탕, 물. 자, 이렇게 호두를 보시면은요, 막 찌글찌글 막 지저분한 것도 많이 묻어있고 씹으면 많이 떫잖아요. 그 떫은 맛을 빼줘야 호두정과가 맛있거든요. 그리고 깨끗하게 나와요. 자, 지금부터 전처리부터 시작을 할게요. 호두정과 전처리할 때는 무조건 끓는 물에 넣으셔야 돼요. 뭐 차가운 물에 넣어서 계속 끓으면 나중에 다시 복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이렇게 보이시죠? 불순물들이 다 올라와서 이렇게 지저분해요. 한 일, 이 분 정도만 끓여주면 되는데 양이 많을수록 오랜 시간 끓여줘야 됩니다. 채반에 받쳐서 여기서 차가운 물로 잘 씻어줘야 돼요. 열기를 다 빼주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물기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. 이 물기 제거를 안 하고 그냥 오븐에 넣었다 그러면 엄청 오래 구워야 돼요. 자, 어느 정도 물기가 말랐다 싶으면 오븐 트레이에 잘 펴줘서 오븐에 구워줍니다. 자, 오븐에서 구워져 나온 이 전처리된 호두는 깨끗하고 바삭바삭해요. 그럼 시럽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물하고 물엿을 먼저 넣는 이유는 설탕이 바닥에 가 있으면 설탕이 캐러멜, 캐러멜화 되면서 탈 수가 있어요. 약한 불로 하겠습니다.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그냥 놔두셔야 돼요. 왜냐하면 설탕이 결정화되면 호두 겉면에 이렇게 오글오글하니 막 이렇게 지저분하게 결정이 생겨서 안 예뻐요. 전체적으로 끓을 때. 그리고 시럽을 묻혀줍니다. 시럽이 없어져서 이렇게 바닥에 아무것도 남지 않고, 어, 매트하다. 이때 다시 오븐 트레이로 와서 오븐에 구우면 끝이에요.